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신동입니다. 우수하고 똑똑한 아이들, 그 아이들의 그 내면에 숨겨져 있는 그런 영재성, 이 영재성을 잘 길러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영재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자꾸 따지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도 물론 중요해요. 영재냐 아니냐 이것도 중요해요. 그걸 판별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더 중요한 게 뭐냐? 바로 그것이 영재성을 바깥으로 개발시켜주는 겁니다. 이 개발시켜줘서 정말 사회적으로 어떤 필요한 것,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것으로 바꿔주는 것이죠. 이걸 보통 우리가 재능 개발이라고 그래요. 재능을 개발시켜주는 것이죠. 그 개발시켜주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가 작용하는데 그 중에 훌륭한 선생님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 정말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 훌륭한 부모님들이 중요해요. 훌륭한 부모님이라니 과연 뭐냐? 아이들에게 그 영재성을 개발시켜주는 어떤 적절한 자극을 주는 것, 그리고 그 아이들이 정말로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능력을 길러주는 것, 이런 것들이 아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모라고 하는 것은 가정에서 가장 강력한 환경이에요. 환경이라는 게 여러 가지 물리적인 환경도 있지만, 그러나 부모는 바로 이 물리적인 환경을 뛰어넘는 중요한 그런 환경의 소유자죠. 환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유전적인 어떤 자질, 디엔에이, 유전적인 어떤 자질과 숨겨진 어떤 능력을 바깥으로 끄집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이런 학습을 지원할 때 하드웨어적인 학습 지원 있습니다. 학원을 많이 보내주는 것이죠. 그리고 맛있는 걸 엄마가 많이 만들어주는 것이죠. 여러 가지 하드웨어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소프트웨어적인 지원입니다. 소프트웨어적인 그 학습 지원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오늘 제가 한 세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반드시 잘 들어보시고 이 소프트웨어적인 학습 지원을 여러분들은 잘 이해를 하셔서 아이들에게 적용을 해야, 그래야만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영재성을 촉발하고 성장시키는 그런 부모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주제로 잡아봤어요. 아이들의 영재성을 촉발하고 성장시키는데 부모님들을 아주 가지고 있는 그런 특성들이 어떤 것이냐, 이렇게 성장시키는 것, 그리고 촉발시키는 것, 이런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어떤 특성이 뭐냐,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학습 주도권을 아이에게 키워주는 겁니다. 학습 주도권. 학습 주도권이라는 게 뭐냐? 학습을 할 때 아이가 자기가 스스로 학습을 이렇게 촉발해 나가는 거죠. 모르는 것이 있다. 그러면 알려고 막 스스로 노력해야 돼요.
앞에서 아니면 뭐 옆에서 선생님이, 부모가 옆에서 이렇게 자꾸 시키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학습을 모르는 게 있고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그거를 자꾸 찾아보려고 하는 것이죠. 요즘 아이들이 문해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정말 난 이해가 안 됩니다. 왜 문해력이 떨어지나요? 요즘에 스마트폰 다 들고 다니죠? 스마트폰에 조금만 금방 나와요. 요즘에 스마트폰에는요, 영어 사전도 있죠, 국어 사전도 있죠. 그 다음에 요즘에 뭐 에이아이라고 그래서요, 뭐 챗 지피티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쳐보기만 하면 나와요. 그거를 안 하는 거죠. 그걸 안 하기 때문에 단어를 몰라요. 어려운 말을 몰라요. 이거 참 안타깝죠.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단어 모르는 게 뭐 무슨 의미가 있죠? 쳐보면 나오는데요. 금방 나오는데 그걸 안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뭐냐면 학습의 주도권이 약한 거예요. 이런 학습의 주도권을 키워주셔야 됩니다. 이걸 키워줘야 바로 영재성을 길러주는 거예요. 영재성을 성장시켜주는 거예요. 스스로 자발적으로 알려고 노력하는 힘, 자발적으로 알려고 알아봐야 되겠다, 찾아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아이한테 있어야 돼요. 엄마한테 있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어릴 때는 물론 유아기나 이렇게 어릴 때는 엄마가 자꾸 그 방법을 가르쳐 줘야 돼요. 어떻게 이렇게 학습을 내가 끌고 나가는지를 엄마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알려줘야죠, 아이들한테. 그렇지만 아이가 조금 크면은 스스로 해야 돼요. 스스로. 엄마가 언제까지 하는 게 아니에요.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만 넘어서면요, 벌써 엄마의 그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가 학습의 주도권을 갖게끔 키워줘야 된다. 엄마가 학습 주도권을 가지고 부모가 학습 주도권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자발성, 그 다음에 능동성을 갖게 해요. 아이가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이런 마음을 자꾸 갖게끔, 그리고 실제로 행동 속에서도 직접 자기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끔 그렇게 자꾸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학습뿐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끔 하는 게 바로 학습 주도권이에요. 이거를 갖게끔 해야지 영재성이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학습을 위한 자제력을 키워줘야 돼요. 자제력. 자제력이라는 것은 자기를 억누르는 것이죠. 잘 억누르는 것. 뭐 다른 말로 하면은 자기 통제력일 수도 있어요. 자기 통제력. 자, 수업과 관련된 집중을 하기 위해서 내가 여러 가지 방해 요인이 있어요. 그럼 그 방해 요인을 제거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게 자제력이야. 예를 들면은 난 정말로 게임을 많이 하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숙제가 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러면 그 게임을 그만 멈추고 내가 스스로 그거를 하게끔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런데 요즘에는 아이들의 이 자제력이 너무나 떨어져요.
영재성을 키워주려고 하면 이 자제력이 부족해서는 안 됩니다. 수업에 집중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학습을 하기 위해서 학습을 하는데 정말 필요한 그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내고, 그리고 방해 요소를 제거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충동성이 있으면 충동을 자꾸 누르고, 그리고 정서적인 문제, 불안하다, 초조하다, 이런 것들을 자꾸 스스로 관리하는 능력, 이런 것이 있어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학습을 하기 위해서 아이가 자제력을 길러줘야 돼요. 이 자제력이 없으면 학습의 방해 요소를 제거하지 못해요. 예를 들면은 아이가 게임하는 것 때문에 요즘에 엄마들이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려고 그런다. 그럴 때 아이가 스스로 게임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나는 게임 그만하고 내가 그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된다. 내가 과학책을 읽어야 된다. 여러 가지 뭐 책들을 봐야 된다. 그런 거를 아이가 스스로 해야 되는데 늘 엄마가 하지 마, 그만해, 이렇게 압력을 가지고 강제로 시키면 그게 생기질 않아요. 아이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처음에는 잘 안 될 거예요. 아이한테 자꾸 이해를 시켜야 돼요. 아이가 이거는 그만하고 내가 이거를 해야 된다. 내가 꼭 필요한 거를 먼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아이가 스스로 알게끔 엄마가 이해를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부모의 행동 속에도 그런 게 보여야 돼요. 부모가 그런 행동을 안 하면 아이는 그게 안 생겨요. 아이, 부모는 엉망으로 그렇게 하는데 아이가 그런 게 생길까요? 절대 그런 게 생기지 않아요. 우수한 아이를 키워내는 그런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성, 이 바로 두 번째가 그런 겁니다. 세 번째는요, 힘든 학습의 극복력을 키워줘야 된다. 힘든 학습. 학습이라고 하는 건 힘들어요. 힘 안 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중요한 거, 좋은 거는 전부 다 힘듭니다. 힘 안 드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학교 공부, 내가 수학능력 시험에 높은 점수를 받는다. 모든 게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이 힘든 일을 극복해 나갈 때 굉장히 성취감이 있는 거예요. 극복할 때. 극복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성취감이 약하죠. 그러나 극복을 하면 대단히 큰 성취감이 있다는 것을 아이한테 늘 가르쳐 줘야 돼요. 여러분들 학습에는 장애물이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해물들이 있어요. 이런 장애물들. 예를 들면은 어떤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풀면은 어려운 거는 풀다가 에이 포기, 에이 포기. 너무 빨라요, 포기가. 이걸 왜 그런 줄 아세요? 너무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그런 강박 때문에 그래요. 수학 문제를 내가 서너 문제만 풀어도 된다라고 하면 편안하게 풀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수학 문제를 스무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그러면요, 조금 어려운 문제를 깊이 있게 생각을 못해요. 제가 이비에스 다큐를 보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이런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기본적인 수학 문제를 주었더니 아이들이 아주 잘 풀었어요. 그런데요, 똑같은 수준의 조금 생각하는 문제를 줬더니 아예 못해요. 거의 못해요, 아이들이. 왜 그럴까요? 생각하는 습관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준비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힘든 학습이 있다. 힘든 학습이 정말 점점 점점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죠. 그 힘든 학습을 극복하려고 하는 힘을 가져야 돼요. 이거는요, 작은 거부터 잘 극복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하는 거, 끝까지 해내는 힘, 이런 것들을 자꾸 길러줘야 돼요. 여기에는 의지력 같은 게 필요해요. 의지력. 또 인지적으로도 그렇고요, 정서적으로도 그래요. 내가 한번 확실하게 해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아이가 스스로 가져야 돼요. 그런데 항상 시키는 사람, 시켜서 시키는 것만 하는 아이는 이런 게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아이가 그 자기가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어떤 과정이 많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힘든 학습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극복의 힘, 극복력을 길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제가 아이의 영재성을 촉발하고 성장시키는 그런 부모들의 공통적인 특성에 관한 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세 가지를 얘기했죠. 학습의 주도권을 아이에게 키워줘야 돼요. 학습의 주도권. 그 다음에 학습을 위한 자제력을 키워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힘든 학습의 극복력을 길러주고 키워줘야 된다. 이 세 가지 부모님들 잘 염두에 두시고 아이한테 한번 요거를, 요거를 위해서 노력하셔야 돼요. 내가 하드웨어적인 거, 돈을 많이 들이는 거죠. 학원을 여러 개를 보내는 거죠. 뭐 이런 거, 이런 것만 가지고 절대 영재성이 커나가진 않아요. 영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속에 들어있는 거고 아주 소프트웨어적인 거라는 거 명심하고 이 소프트웨어를 강화시켜주는 그런 일들을 엄마들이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래야만이 영재가 정말 이 영재성을 크게 성장시키는 그런 아이로 어, 발달해 나가고 성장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